자, 안녕하세요. G스토리입니다. 오늘 다뤄볼 주제는 제가 드디어 개척 레벨 오십 레벨 달성했는데 아침에 일단은 캐릭터들 레벨업 한다고 좀 빡세게 해가지고 좀 애들 이야기들 좀 있고, 일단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한 거는 유물 드랍률이 오르느냐 오르지 않느냐거든요. 그래서 제가 지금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. 여기를 도는 이유는 경원 거 필요할 것 같아가지고 탱커 거랑 경원 거 캔다는 생각으로 네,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. 사실은 양자를 캐야 되는데 양자가 효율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제가 준비한 거는 백이십에 이거 하나에서 두 개 정도 쓸 수 있거든요. 평균 드랍률이 혹시 한 두 개씩 나오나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총 여섯 판을 돌았고요. 예, 죄송해요. 제가 더 돌고 싶어도 더 돌 수가 없어요. 이 개척력을 막 쓸 수가 없어가지고 일단 그냥 경험권 캔다는 생각으로 돌긴 했는데 여섯 판 돌았을 때 결과값이 이러면은 아마도 삼십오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 사이가 아닐까. 많게는 오십 퍼센트. 두 개가 나오긴 나옵니다. 두 개가 나오긴 나오는데 삼십오에서 한 오십 사이인 거 예, 같아요. 많게는 오십 퍼센트. 예, 삼십오에서 오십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제 예상으로는 아마 삼십오 정도로 설정하지 않았을까 싶긴 합니다. 왜냐면은 원신 사십 렙에서 제가 체감할 때 삼십오 퍼센트 정도였거든요. 그러니까 아마 비슷한 개념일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제가 설명드리고 싶은 거는 사실 이게 아니라요. 제가 어제 개척 레벨 사십오쯤부터 돌파 재료, 그러니까 승급 재료를 모아놓으라고 했잖아요. 이 캐릭터. 이거를 좀 더 땡겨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는 해요. 충전을 많이 안 하시는 분. 왜 그러냐면은요, 지금 제가 엄청 모자라요. 이게 어느 정도 맞출 줄 알았는데 굉장히 많이 모자르거든요. 굉장히. 그래서 지금 제가 사십팔 레벨부터 풀 충전해서 모았는데도 이 정도면은 이거를 좀 더 땡겨가지고 한 사십삼 레벨부터 돌파 재료, 광추랑 캐릭터 승급 재료를 미리 캐시는 게 좋아 보여요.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. 이게 너무 많이 모자라요. 너무 많이. 물론 오십 레벨이 되면은 보상이 더 좋아지긴 합니다. 보상이 어떻게 바뀌냐면은 고치 적 같은 경우에는 이거 보-, 보라색까지 드랍이 된다라고 하는데 제가 아까 돌았을 때 한 개도 안 나왔어요. 한 개도. 한 개도 안 나왔고, 금 같은 경우에는 크레딧을 사천 더 줘요. 사천. 사천 더 주는데 이거 하나 얘기해드리면요, 다 모자라요. 돈도 모자르고 책도 모자르고 광추 강화 재료도 모자라요. 이게 저 같은 경우에는 그나마 패키지를 다 사가지고 어느 정도 케어는 되거든요. 어느 정도. 근데 이제 광추 이거 강화 재료 같은 경우에는요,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패키지를 좀 많이 사가지고 지금 백삼십육 개 있는데 이것도 다 사라질 예정이에요. 이제 아직 광추 강화가 안 돼 있는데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 뭐 백로를 강화한다던가 그리고 뭐 조금만 더 하면은 그냥 모자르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한 늦어도 사십이에서 한 사십에서 사십삼쯤부터는 고치를 좀 많이 도시는 걸 권장드릴게요. 일단은 하나 이야기해드리면요, 제가 아까 레벨업을 했을 때 스탯이 어느 정도 오르나 한번 봤어요. 봤는데 레벨업, 그러니까 승급을 했을 때 한 백 정도 올랐어요. 얘 제레 공격력이. 광추 풀강했을 때 또 한 백 정도 올랐거든요. 그러면 이게 토탈 이백이 오른 거예요. 그러면은 수치상으로만 놓고 봤을 때 광추랑 그냥 레벨업, 깡 레벨업, 이게 아직 유물 강화가 안 돼 있는데도 이 정도면은 유물 강화가 돼 있다, 예를 들어서 이런 거, 예, 공격력 붙은 거, 아니면 뭐 장갑이 오성으로 공격력 붙은 거, 이게 풀강이었다라고 하면 오르는 수치는 더 클 거예요. 더 훨씬 큰 폭으로 오를 거기 때문에 아마도 제 예상 수치는 십 렙 업당 적어도, 적어도예요. 두 개 합치면 십에서 십오 퍼센트 사이인 것 같거든요. 체감 엄청 커요. 이 게임은 방어력, 체력, 공격력 다 오르고 광추도 마찬가지로 다 올려줘요. 모든 스탯을. 단순히 딜만 놓고 봐도 두 개 광추랑 레벨업하면 이 정도인 건데 생존율까지 포함하면은 아마도 십오에서 이십 사이일 겁니다. 생존율 포함이면. 예. 그래서 역시나 역시나 레벨이 가장 중요했다, 제가 볼 때는. 그래서 제가 지금 좀 유물 파밍한 거를 좀 후회하고 있어요, 개인적으로. 오십 레벨 이후에 할 걸 이런 후회가 아니라 그냥 적당히 일단은 사성으로 버티다가 이거 행적작이랑 광추 그리고 이거나 좀 모아놓을 걸, 돌파 재료, 이 생각이 진짜 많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무리해서 유물 캐진 마시고 되도록이면은 이걸 미리 모을수록 좋은 것 같아요. 미리 모을수록 진짜 너무 모자라요. 너무. 여기서 유난히 모자르는 거 이야기해달라고 하면은 책이 가장 모자른다. 책. 책이 일 순위였고 이 순위는 돈, 삼 순위가 광추 강화 재료, 이런 식으로 다 모자릅니다. 그러니까 미리미리 모아두시는 걸 좀 많이 권장드리고, 하나 이야기해드리면요, 무명의 공훈 있죠, 이거. 여기서 보라색 재료를 줘요. 보라색 재료. 이게 광추 재료거든요. 그래서 총 세 개를 줍니다, 이거를. 그래서 스물네 개를 줘요. 여기서 자기가 잘 고르면은, 자 보시면은 다섯 개씩 들어가거든요. 그래서 잘 고르면은 네 캐릭터 정도 맞출 수 있어요, 저걸 잘 고르면은. 그러니까 저것도 어느 정도 계산해가지고 분배하시는 게 좋아 보이긴 합니다. 그래서 한 요 정도 이야기 해드리려고 영상 준비했어요. 제가 지금 외출을 다녀오고 바로 영상 찍는 건데 누군가에겐 도움이 됐길 바라며 영상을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할게요.